내일을 위한 최상의 솔루션, 위고코리아. 빠르게 변해온 산업의 종착지는 어디일까요? 4차 산업혁명은 이미 내일이 아닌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고도의 기술력과 전문성을 필요로 하는 현대사회. 내일을 꿈꾸며 준비하는 당신에게 위고코리아가 최적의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모두의 성장을 목표로 나아가는 우리. 실력을 겸비한 미래 엔지니어의 시작입니다. 회로, 전자공학, 제어, 로보틱스, 측정, 계측, 무선통신, 제어, 메카트로닉스, 자동차공학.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국내외 교육장비와 전문적인 교육 커리큘럼으로 현장 중심의 교육 효과를 제공합니다. 개발 소프트웨어에 하드웨어를 접목한 위고코리아의 개발 플랫폼은 교육 현장에서, 개발 현장에서, 또 연구소에서 그 답을 찾아가는 키워드가 됩니다. 견고하고 스마트한 구성의 무인 자율주행 플랫폼 ERP42와 좀 더 교육적 접근이 가능한 ERP42 미니는 무인 자율주행의 핵심인 embedded 제어기 설계 능력 배양과 센서에 대한 이해, 프로그램 언어를 통한 알고리즘 구현 등을 익히는 전문적인 이론 교육과 기초부터 응용까지 현장감 있는 실습으로 폭넓은 실험과 연구가 가능합니다. 기술은 물론 문화산업에서까지 큰 각광을 받고 있는 드론은 LabVIEW와 myRIO 기반의 마이드론으로 드론 기술의 시스템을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드론 정밀 제어를 위해 반드시 학습해야 하는 제어의 기본적인 모델링, 선형 상태, 공간 표현, 상태 피드백 및 시스템을 검증하고 센서 데이터 취득과 제어 학습을 거쳐 그 기능을 알아가기에 효과적입니다. 제어 이론 기반 연구를 할 수 있도록 설계된 3자유도 하버. 더욱 안전한 드론과 다양한 제어를 위한 연구가 활발해집니다. 단순 동적 모델을 유도하여 상태 공간 표현, 상태 피드백 제어, LQR 제어 설계, 제어 매개 변수 튜닝의 검증이 가능해집니다.
스마트 팩토리 4.0에 맞춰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협동 로봇. 로봇 arm 제어 플랫폼은 이러한 로봇을 자유자재로 제어할 수 있는 알고리즘 개발과 AI 딥러닝 등 연구 과제들을 수행하기에 저가형과 하이엔드 제품군으로 시장 공급에 힘쓰고 있습니다. 연구 인력과 기업이 만나 최고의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도록 위고코리아는 산학협력에 발벗고 나서며 더 나은 인재상과 산업 발전을 실현해갑니다. 미래를 함께 이끌어가는 우리는 위고코리아입니다.